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이며 바울의 당부와 문안과 찬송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물들지 말아야 함과 동역자들을 소중히 여기며 복음을 전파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물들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칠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하였습니다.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대한 문안 인사를 한 뒤에 바울은 교회에 침투하는 악한 자들을 경계하라고 권고합니다. 바울이 로마서 편지를 마치면서 이런 경계를 하는 것은 로마 교회 안에 악한 세력이 이미 들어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장차 들어올 가능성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악한 자들이 들어와 교회를 어지럽히고 분란을 일으키고 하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며 세운 교회들마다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악한 자들이 늘 침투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나 갈라디아 교회나 또 에베소 교회나 여러 교회들이 다 동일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소개되는 아시아 일곱 교회들에도 교회를 무질서하게 하고 무너뜨리려는 세력들이 늘 있었습니다. 왜 복음이 전파되고 구원의 역사가 있는 교회에 이런 악한 세력들이 늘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주님의 나라를 무너뜨리려는 악한 마귀가 배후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주님의 나라를 훼방하는 자이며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교회를 늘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런 악한 자들이 있는지 잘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같은 자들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본문 십팔 절에 보시면 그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긴다 하였습니다. 배만 섬긴다는 것은 이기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자들은 이타적이며 섬김과 희생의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또한 이런 악한 자들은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 했습니다.
교회를 위태롭게 하는 자들의 특징, 행동은 없고 말이 많다는 겁니다. 특히 순진한 자들에게 교활한 말, 아첨하는 말을 해서 이들의 마음에 폭풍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성도 간에 의심하게 만들고 미워하게 만들고 편을 가르게 만듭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혹시 나로 인해 순진한 자들이 시험에 들지 않는지 자신의 하는 말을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본문 십구 절에 보시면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하였습니다. 바울은 교회 안에 침투하는 악한 세력에 대해 경고한 후 로마 교회 성도들의 순종함을 칭찬합니다. 이것은 이들이 복음의 가르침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는 자였음을 뜻합니다. 그러면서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한다 했습니다. 여기서 지혜롭다는 것은 영적인 민첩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미련하다라는 말은 섞이지 않는 순수함을 의미합니다. 공동번역에서는 물들지 않기를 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이런 사실로 볼 때 바울은 로마 교회가 앞으로 만나게 될 여러 영적 공격에 대해 민첩하게 대응하되 악에 대해서는 능동적으로 대처하라고 교훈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서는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했습니다. 원수 마귀의 공격은 결국 성도들의 발 아래에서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영적으로 깨어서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물들지 않는 자 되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동역자들을 소중히 여기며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 보시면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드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하였습니다. 기독교 구원의 전반적인 설명을 마치고 또 로마교회 성도들 개인 개인에게 문안 인사를 드린 후 바울은 자신과 함께 있는 동역자들의 문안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라 부를 정도로 그의 가장 가까운 동역자였습니다. 또한 바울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도 문안한다 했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 보시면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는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로마서를 직접 대필한 더디오가 문안한다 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눈이 나빠 직접 로마서 편지를 쓰지 못했기 때문에 더디오를 통해 대신 쓰게 했음을 말해줍니다. 바울은 대필한 더디오도 동역자라 인정하며 그에게 직접 문안 인사를 하게 하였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란 아마도 가이오가 자신의 집을 교회로 내어주며 바울에게 숙식을 제공하고 있었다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라스도는 고린도의 재무관으로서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형제 구아도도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자였습니다. 이런 사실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바울은 작은 섬김도 소중히 여기며 그들 모두를 동역자로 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에도 자신만의 이름으로 보내지 않고 바울을 조금이라도 도와준 사람이 있다면 그들 이름으로 로마 교회의 문안 인사를 드리게 하였던 겁니다. 이러한 인정과 격려가 깊은 동역자 의식을 만들어줍니다. 본문 이십오 절에 보시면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라고 하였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송영입니다. 송영이란 무엇을 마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송입니다. 그런데 이 송영의 내용을 보시면 그것은 로마서를 요약한 것입니다. 로마서는 복음에 대한 설명이요. 또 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복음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삼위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이 복음을 계획하셨고 또 감추어 두셨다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다고 했습니다. 복음이 인간에게 드러난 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라는 것은 복음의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복음이 전파되고 드러나기를 바라십니다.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라는 말은 복음의 대상이 유대인뿐 아니라 모든 민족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의 목적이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케 하기 위함임을 말합니다. 또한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신다 했습니다. 복음의 또 다른 목적은 이를 통해 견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견고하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즉 누구든지 복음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를 견고하게 하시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보시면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이라 했습니다. 마지막 찬송에서 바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라고 하였습니다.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고 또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복음을 전파하려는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되 또한 동역자들을 소중히 여기며 협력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물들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전파하되 함께 동역하는 분들을 소중히 여겨 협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